네, 손 내리고 제목 한번 따라할까요? 인생의 풍랑 속에서.
인생의 풍랑 속에서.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킨 후에 큰 어려움과 또 생명의 위협을 받는 고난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의 친구 멜랑톤이 그에게 어려운 문제가 없느냐라고 하는 편지를 보냈습니다. 그러자 루터가 이런 답장을 했다고 합니다. 언제 우리에게 문제가 없었던 때가 있었느냐? 문제가 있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믿음이 없는 것이 문제다라고 답장을 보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 문제가 없었을 때가 있었습니까? 평안했던 날들이 얼마나 됩니까? 바닷가에서 서핑을 하는 분들이 이런 얘기합니다. 같은 파도는 없다라고 하는 말을 합니다. 매일 수없이 해변가에 몰려오는 파도이지만은 같은 파도가 없다라는 겁니다. 바람의 정도에 따라서 파도는 시시각각 변한다는 거죠. 인생의 파도도 그와 같습니다. 인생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변화무쌍한 모습으로 우리의 삶을 찾아오죠. 그래서 야고보서 1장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당하는 시험에 대해서 여러 가지 시험이라고 합니다. 찾아오는 시험이 다양하고 칼라풀하다, 그 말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과 제자들이 타고 가던 배가 광풍을 만난 사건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몰려든 무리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기 위해서 배를 육지에서 조금 띄워서 배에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가르치고 해변가에 약간의 언덕에 사람들이 앉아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게 여러 가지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신 이후에 저녁 때가 되어서 제자들에게 갈릴리 호수 건너편으로 건너가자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타고 있던 그 배를 그대로 몰고 이제 호수를 건너가게 되어진 겁니다. 그런데 그 건너는 중에 광풍을 만난 겁니다. 오늘 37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같이 읽겠습니다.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여러분, 갈릴리 호수는 길이가 한 22km, 폭은 좀 넓은 데는 한 13, 12, 3km 정도 되는 호수입니다. 사진을 한번 볼까요? 네, 저기 갈릴리 호수의 모습입니다. 또 다른 사진은요, 저기 이제 해변가의 어떤 모습입니다. 호수인데 좀 큰 호수니까 성경은 때로는 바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아무리 큰 호수라 하더라도 호수에서 배가 뒤집힐 만큼의 광풍이 불고 풍랑이 일 수 있을까? 어쩌면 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갈릴리 호수는 주변 지형 때문에 강풍이 부는 날들이 간혹 있었습니다. 여러분, 갈릴리 호수는 해수면보다도 약 200m 아래 위치해 있는 호수입니다. 아마 담수호 중에서는 가장 낮은 위치에 있는 호수입니다. 그리고 주위에는 산들이 분풍처럼 이렇게 병풍처럼 둘러져 있습니다. 그리고 북쪽에는 약 3000m 가까이 되는 헬몬산이라고 있는데 그 헬몬산 꼭대기는 만년설입니다. 그러니 저녁이 되면은 그 헬몬산으로부터 내려오는 차가운 공기가 계곡을 타고 갈릴리 호수 쪽으로 와서 그 호수의 뜨거운 공기와 만나면서 이런 광풍 불어서 큰 풍랑이 일어났던 겁니다. 예수님이 타고 가던 배가 이런 광풍을 만나서 배가 침몰될 위기까지 만나게 되어졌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 좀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 그 첫 번째 따라 할까요? 예수님과 함께도 풍랑을 만난다.
예수님과 함께해도 풍랑을 만난다.
그럼 때론 성도의 가정에 뭐 조상이나 안 그러면 결혼 등으로 또 때론 조금 먼 거리를 교회차로 이동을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교회 승합차를 타면 간혹 이런 얘기를 하는 분이 있습니다. 목사님이 타고 가니까 이 차는 사고 안 나가겠습니다. 정말 그럴까요? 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한 번도 사고 난 적이 없습니다. <laughs> 저 때문에 그런가요? 그렇지 않잖아요. 사고가 안 나야 하지만 제가 타고 있다고 사고가 피해간 건 아니잖아요. 운전하시는 분들이 안전운행을 잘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제자들이 탄 배에는 예수님이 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다르잖아요. 저하고 다르잖아요. 그죠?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 광풍이 눈치채고 어떻게 됩니까? 피해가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 광풍이 눈치 없이 풍랑을 일으켜서 예수님이 타고 계신 그 배가 엎어버릴 듯 덮어버렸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호수를 건너가고자 한 것은 제자들의 의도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제안입니다. 예수님께서 가자 했고 함께 가고 있는데 풍랑을 만난 거예요. 그럼 이걸 우리에게 뭘 이야기를 합니까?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뜻에 순종하는 길에도, 예수님과 함께하는 길에도 광풍을 만나고 풍랑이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함께하기 때문에 풍랑이 피해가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함께하기 때문에 인생의 시련과 아픔이 피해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마태복음 5장 45절 후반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읽을까요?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여러분, 비가 내리지 않아 가뭄을 겪게 되어지면 예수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다 같은 어려움을 겪습니다. 태풍이 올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믿는 가정은 태풍이 피해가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이렇듯 인생의 풍랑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피해가지 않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믿음으로 산다고 해서 풍랑이 피해가는 것이 아니잖아요. 구약의 욥을 보십시오. 동방의 의인이라 칭함을 받을 만큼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루아침에 연거푸 고난이 당하는데 그가 가진 모든 재산을 잃어버리고 열 자녀가 죽고, 게다가 그는 악성 피부병에 걸려서 죽고 싶을 만큼 고통과 아픔을 겪는 생활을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왜 이런 시련을 당합니까? 왜 인생에 이런 광풍이 불어오는 거예요? 사실 우리는 이유를 알 수 없습니다. 시련과 고난이 찾아오는 여러 가지 이유는 있습니다. 성경에서 그 예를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죄로 인해서 찾아오는 경우도 있고 나의 실수로 인해서 겪는 어려움도 있습니다. 때로는 사탄이 주는 시험일 때도 있고요. 때로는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을 연단시키기 위해서 주시는 시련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내가 당하고 있는 시련이 그 이유가 무엇인지 어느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시간이 지나고 나서 결과를 보면 그 이유를 어느 정도 우리는 어렴풋하게 깨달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시련 과정 속에 있을 때에는 우리는 그 이유를 사실은 알기가 어렵습니다. 그럼 이런 광풍을 만났을 때 어떻게 해야 합니까? 베드로전서 4장 12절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같이 읽을까요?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이상히 여기지 말라 그렇게 말하면, 여기 이상히 여기다라고 하는 것은 손님을 영접하다 낯선 것에 대해서 이상히 여기고 놀랍다 그 말입니다. 그런 뜻이에요. 다시 말하면 여러분 인생의 광풍이 몰려올 때 낯선 사람 보듯이 어이구 이거 누가 왜 왔어? 이렇게 하지 마라 그 말입니다. 당연한 거라 그 말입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6장 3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읽을까요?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왜요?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주님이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의 부활을 통해서 세상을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담대하라. 무슨 얘기입니까? 나의 승리가 너희의 승리가 되게 하겠다라는 거죠. 이런 광풍을 이길 힘을 주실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니 담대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어떤 광풍을 만나고 있습니까? 인생의 어떤 문제 앞에 있습니까? 이상히 여기지 마십시오. 담대하십시오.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게 있습니다. 따라서 할까? 두 번째입니다. 따라서 할까요? 광풍 속에서도 예수님이 함께 하신다.
광풍 속에서도 예수님이 함께 하신다.
여러분, 예수님과 함께 해도 광풍을 만났습니다. 근데 이걸 역설적으로 뒤바뀌어 생각하면은요, 광풍 속에서도 그 예수님이 함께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이게 광풍 이기는 힘이고 비결입니다. 왜 그럴까요? 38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여러분, 큰 광풍 바람이 불어서 높은 파도가 쳐서 이제 물이, 파도가 이제 배에 부딪히면서 배 안에 물이 들어왔습니다. 가득하게 되어졌습니다. 침몰 위기에 이르렀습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됩니까? 물을 퍼내야 되잖아요. 그죠? 안에 있는 물을 막 퍼내야 됩니다. 아마 제자들이 그렇게 했을 겁니다. 그러니 지금 배 안에는 흔한 표현으로 난리가 난 거죠. 근데 그때 예수님은 뭐하고 계셨다고요? 주무시고 계셨다라는 겁니다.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어떻게 이 상황에서 예수님이 잠을 잘 수가 있느냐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탄 배는 큰 배가 아닙니다. 사진 하나 볼까요? 뭐 저 정도 되는 어떤 배로 배를 이렇게 고대 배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예수님 12제자와 예수님이 타면은 거의 뭐 꽉 찰 그런 배죠. 여러분, 저런 배에서 그 지금 파도가 치고 물이 들어오고 난리 법석인데 예수님이 주무셨다라는 겁니다. 물론 매일 밤낮으로 가리지 않고 병자를 고치고 말씀을 전하고 하는 일이 힘든 일이죠. 몹시 피곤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그렇지, 어떤 목사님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이제 갓 30 넘은 예수님이 그거 피곤하다고 그렇게 졸까? <laughs> 그 어떤 분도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예수님께서 잠을 잔 것이 아니고 깨 있으면서 제자들이 어떻게 하는가 보고 계셨을 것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느 것이 맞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자고 계셨는지 깨어 있었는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제자들이 예수님은 깨웠다는 겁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기도했다라는 거죠. 도움을 요청했다라는 거예요. 뭐라고 도움을 요청했습니까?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뭐라고요? 아니하시나이까. 여러분, 제자들은 자신들이 지금 죽을 상황 가운데 놓여 있는데, 그런데 주님께서 우리를 돌보지 않고 있다 그 말입니다. 관심이 없으시다 그 말입니다. 외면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인생의 광풍 속에서 느끼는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죠. 고난과 시련이 깊어질수록 하나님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 하나님 너무 멀리 계신 것 같이 느껴집니다. 하나님이 내 상황에 관해서는 무관심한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 시편의 기자들이 이렇게 탄식했습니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지금 여러분의 마음입니까? 어느 때까지니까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여 어찌하여 주무시나이까. 깨소서 우리를 영원히 버리지 마소서.
이게 저와 여러분의 마음은 아닙니까? 사실 여러분, 우리가 인간이라면은 누구나 느끼는 감정입니다. 아무리 위대한 믿음의 대가라 할지라도 인생의 광풍 속에서 탄식하고 하소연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주님, 왜 이런 일이? 주님은 어디 계십니까? 평신도이면서 문학가이며 세계 최고의 기독교 변증가로 알려진 C.S. 루이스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1963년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만 그의 사상과 그리고 그의 책들이 지금도 많은 성도들에게 읽혀지고 특별히 목회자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아마 목회자의 서재에 가면은 적어도 이분의 책들이 서너 권은 다 꽂혀 있습니다. 근데 C.S. 루이스가 독수원으로 지내다가 59세에 조이 데이드먼이라고 하는 여성을 만나서 결혼을 하게 되어집니다. 이 조이가 루이스의 책을 읽고 서신으로 이렇게 교류하다가 서로가 사랑이 깊어진 거죠. 이 루이스는 아내를 깊이 사랑했고 아내 루이스를 통해서 깊은 사랑과 그리고 가정의 행복을 경험합니다. 근데 아내가 암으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사실은 결혼할 때 이미 그런 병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함께했던 시간이 길지 않았습니다. 아내를 떠나보낸 후 이 루이스는 깊은 시리 절망에 빠지게 되어집니다. 그때 쓴 일기를 책으로 출판했는데 제목이 헤아려 본 슬픔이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여러분, 이 책에서 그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그분의 부재는 무엇을 의미하는가? 왜 그분은 우리가 번성할 때는 사령관처럼 군림하시다가 환난의 때는 이토록 도움을 주시는데 인색한 것인가? 내가 잘 나가고 번성할 때는 마치 어깨를 축복하고 그거 다 내가 해주는 거야 이렇게 하시던 내게 다가오더만은 내 인생의 시련과 고통 속에 있을 때에는 침묵하시고 외면하신다는 겁니다. 우리 모두가 다 우리의 풍랑 속에서 이런 탄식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런 탄식을 누구에게 하는 거예요? 지금 C.S. 루이스나 시편의 기자나 더 나아가서 제자들은 지금 누구에게 하소연하고 탄식하고 있는 겁니까? 하나님에게 하는 겁니다. 예수님에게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함에도 불구하고 풍랑을 만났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절망해야 될 이유가 아니라는 그 말입니다. 낙심해야 될 이유가 아니라는 겁니다. 함께 하시는 그 주님에게 도움을 구할 수 있습니다. 아니, 도움을 구해야 합니다. 그게 탄식일 수도 있고 하소연일 수도 있고 때로는 무엇이든지 주님 앞에 토해 놓아야 한다는 겁니다. 주무시는 주님을 깨워야 한다는 거예요. 그게 풍랑을 이기는 방법입니다.
이사야 6장 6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읽을까요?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내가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메시지 성경 이 부분을 잘 풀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들이 밤낮으로 그 자리를 지키고 기도하며 부르짖어 하나님께 약속을 상기시켜 드릴 것이다. 기도하는 자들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약속을 잊지 않게 상기시켜 드리라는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기억을 하지 못한 거나 하나님이 잊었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약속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라는 거죠. 그래서 62절 7절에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그래서 그 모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으로 찬송받을 때까지 하나님을 쉬지 못하시게 하라는 거예요. 뭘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깨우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쉬지 못하도록, 주무시지 못하도록. 이 말이 실제적으로 하나님이 주무시고 예수님이 그런 의미가 아니잖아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 탄식하고 부르짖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그래서 절망할 것이 아니라 함께 하시는 주님을 깨워야 하는 겁니다. 함께 하시는 주님께 기도해야 하는 겁니다. 예수 믿어도 소용없어가 아니고 예수 믿기 때문에 거기에 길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잠깐 생각해 볼까요? 광풍 소리, 바람 부는 소리, 그죠? 파도가 배에 부딪히는 소리, 그 소리가 크겠습니까? 예수님 제자들이 지금 예수님을, 예수님 우리 좀 살려주십시오 하고 예수님 깨우는 소리가 큽니까? 어느 소리가 크죠? 여러분, 태풍 불 때 경험해 보셨습니까? 태풍이 바람에 불을 때 그 소리가 얼마나 큽니까? 방문을 다 닫아놓으니까 우리가 그 소리가 잘 안 들리지만은, 여러분, 그런 소리 앞에는 우리가 소리쳐도 그 소리를 이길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런 큰 소리에 대해서도 주무셨던 예수님께서, 귀를 닫으시고 주무셨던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깨우는 소리를 들으시고 벌떡 일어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주님의 귀는 세상의 소리에 대해서 귀 기울여 듣지 않으셔도 성도의 기도에 대해서는 예민하게 반응하십니다. 작은 소리도 크게 들으십니다. 응답하십니다. 그러니 광풍 앞에 우리가 할 일은 기도하는 겁니다. 주님을 깨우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한번 따라할까요? 풍랑을 통해서 예수님을 더 알아간다.
풍랑을 통해서 예수님을 더 알아간다.
39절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여러분, 잠에서 깨어나신 예수님은 바람을 꾸짖으십니다. 바다더러 잠잠하라, 고요하라 선포하니까 바람이 그치고 호수가 잔잔해졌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이런 놀라운 기적들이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근데 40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읽겠습니다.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책망하시면서 말합니다. 왜 무서워하느냐? 광풍으로 인하여 배가 침몰될 것 같은 그런 상황 앞에 보인 제자들의 반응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어찌 믿음이 없느냐라고 말씀합니다. 풍랑이란 상황 앞에 무서워한 것은 풍랑의 문제가 아니라 믿음의 문제였다라는 것입니다. 무슨 믿음일까요? 여러분, 제자들은 예수님이 함께 계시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능력이 있다는 것도 알고 믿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그 능력을 보아왔습니다. 하지만 지금 풍랑 속에서 우리를 돌보고 있다는 걸 믿지 못했습니다. 왜 예수님이 주무시는 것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자신들에 대해서 무관심하다고 생각한 겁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다 알지 못했습니다. 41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그런 예수님을 향하여 제자들이 이야기합니다. 그가 누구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도대체 그 예수님이 어떤 분이기에 이런 능력을 행하시는가? 예수님에게 그런 능력이 있었구나, 그렇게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예수님의 제자로 부름을 받고 어느 시간을 흐르면서 예수님이 하신 일들을 직접 목격했습니다. 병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고 말씀을 전할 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놀랄 만큼 권세 있는 말씀을 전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이 정도의 능력과 권세가 있는 분인 줄을 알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바람을 잠재우는, 파도를 잠재우는 분으로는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건 자연을 다스리는 거잖아요. 신앙을 갖지 않는 분들이 성경을 읽을 때에 뭐 산상수훈의 말씀같이 원수를 사랑하라, 오른뺨을 때리면 왼뺨을 돌려주라, 대접을 받고자 하면 또 대접해주라, 용서해주라, 이런 말씀에 대해서는 거부감 없이 다 받아들입니다. 좋은 말씀으로 받아들이죠. 하지만은 예수님이 죽은 자를 살리고 물 위를 걷고 바다를 잠잠케 하시는 이 일들이, 이런 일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어? 그렇게 여긴다는 거예요. 여기잖아요. 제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좋은 말씀을 전하고 병자를 고치고 귀신을 내어 쫓는 것에 대한 분명히 믿음이 있었습니다. 충분히 그런 분으로 믿었습니다. 하지만 광풍을 잠재우는 자연을 다스리는 분으로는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니 믿지 못했던 겁니다. 그러기에 누구기에 바람도 바다도 순종하는가 라고 이야기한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을 만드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온 세상을 만드신 분이 이 세상을 다스리지 못하겠습니까? 자연의 법칙을 만드신 분이 그 자연을 다스리지 못하겠습니까? 결국 제자들은 이 광풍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경험하고 더 깊이 알게 되어진 겁니다. 여러분, 광풍은, 인생의 시련은, 고난은 싫은 거예요. 그죠? 뭐 네가 여러 가지 고난을 당할 때 기쁘게 여기라 말씀하셨지만은 싫어. 저도 싫어요. 그죠? 여러분도 싫죠? 싫어요. 그죠? 괴롭습니다. 힘듭니다. 쉬운 게 아니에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 광풍은 우리의 믿음을 더 깊이 성숙하게 할 수 있는 기회라는 것입니다. 더 깊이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할 수 있는 기회라는 겁니다. 여러분, 제자들의 믿음은 예수님에 대해서 이해하는 그들의 범위 안에서만 믿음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광풍을 잠잠게 하신 것을 통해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믿음이 깨어져 버리고 더 나은 믿음을 갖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제자들이 예수님을 두려워했습니다. 여기 두려워했다라고 하는 것은 광풍 앞에서 무서워했던 그런 무서움의 감정이 아닙니다. 다른 말이에요. 자연을 다스리는, 자연보다 크신 그 하나님을 만날 때에 생기는 거룩한 전율을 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감정은 구약에서 하나님이 임재할 때 그 임재를 경험한 사람들에 나타내는 반응입니다. 제자들은 그 광풍 속에서 예수님이 하나님 되심을 경험한 겁니다. 그래서 경외했습니다. 두려워했습니다. 욥기 42장 5절에 보면은 욥기 결론 부분에 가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고난 이전에 욥의 신앙이었습니다. 그때의 신앙은 하나님에 대해서는 귀로 듣는 수준이었습니다. 교리로서, 전통으로서 자신이 경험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통해서 들은 하나님이어서 그래, 하나님 그런 분이야, 맞아 맞아, 나도 믿어, 그런 수준이었다, 그 말입니다.
그가 동방의 의인이라 불리는 믿음의 삶을 살았지만은 하나님을 아는 수준은 그 수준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고난을 통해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눈으로 주님을 본다는 것은 인격적으로 만남을 뜻합니다. 하나님을 체험하고 인식하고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느 날 욥에게 닥친 그 광풍은 욥의 삶 전체를 사실은 무너뜨려 버렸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통해서 그 고통의 시간을 지나오면서 하나님과 깊은 만남을 가지는 실제적 믿음으로 바뀌었다는 겁니다. 인생의 풍랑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알게 되고 더 깊은 믿음으로 나가게 되어진 겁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도 크고 작은 풍랑이 끊임없이 밀려오죠. 예수님이 함께 하심에도 불구하고 이 광풍이 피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주 이런 얘기합니다. 왜 내게 이런 일이? 내가 이렇게 믿음의 삶을 살았는데 왜 내게 이런 일이 닥치지? 욥도 그렇게 합니다. 그런 고백, 왜 내가 어찌, 내가 어찌하여? 근데 이상하게 여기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오히려 담대하게 이겨나가야 됩니다. 더 나아가서 함께 하시는 주님 앞에 엎드려야 합니다. 세상의 요란 소리보다도 더 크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반응하시는 하나님 앞에 탄식하고 탄원하고 엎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풍랑을 거쳐오면서, 인생의 풍랑을 겪으면서 자칫 잘못하면은 악만 남습니다. 화만 남아요. 상처만 남아요. 미간에 주름이 생기고 교회 오지만 풍랑의 얘기만 나오면 거친 마음이 막 쏟아서 나옵니다. 선뿌리만 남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 풍랑을 통해서 힘들지만은, 그 순간에는 고통스럽지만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붙들고 기도하며 믿음으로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풍랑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더 믿음이 깊어지고 내가 귀로만 듣던 그 하나님을 이제는 눈으로 보는 것처럼 경험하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